부자파일 14. 부자는 돈관리를 잘한다. 가난한 사람은 돈관리를 못한다. 이웃집 백만장자의 저자 토머스 스탠리는 북아메리카의 백만장자들을 연구해서 그들의 특징과 부자가 된 방법을 발표했다. 그 결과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다. 부자는 돈 관리를 잘한다. 부자는 자신의 돈을 잘 관리한다. 가난한 사람은 돈 관리를 못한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보다 똑똑한 것은 아니다. 다만 돈을 다루는 습관이 다르고 그 습관이 유익하다는 게 차이가 날 뿐이다. 제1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과거에 주입된 조건들이 이러한 습관을 결정한다. 따라서 당신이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아마 돈을 관리하지 않는 쪽으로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기 때문일 것이다. 두 번째 이유는 효과적이고 쉬운 돈 관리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지만 내가 다닌 학교에서는 돈 관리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 대신에 세계 제1차 대전에 대해 배웠다. 이 지식이 나한테 얼마나 쓸모 있는지 말하지 않겠다. 요약하면 경제적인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가장 큰 차이는 돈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이다. 간단하다. 돈을 지배하려면 돈을 관리해야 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돈 관리를 못하거나 돈에 관한 이야기 자체를 회피한다. 그들이 돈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는 이유는 첫째, 돈을 관리하려고 동동거리다가 자유를 구속받는다는 것이고, 둘째로는 관리할 만큼의 돈이 없기 때문이라고 한다. 우선 돈 관리는 우리의 자유를 구속하지 않고 반대로 더 자유롭게 한다. 돈을 관리하면 결국 돈 때문에 일하지 않아도 되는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다. 그게 진정한 자유가 아니겠는가. 다음으로 관리할 만큼의 돈이 없다고 이유를 대는 사람들은 경제 망원경을 반대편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돈이 충분해지면 관리를 시작하겠다가 아니라 돈을 관리하기 시작하면 돈이 충분해진다라고 말하는 것이 현실적인 정답이다. 돈이 생기면 그때부터 돈 관리를 하겠다는 말은 뚱뚱한 사람이 9kg이 빠지면 그때부터 운동과 식이요법을 시작하겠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수레를 말 앞쪽에 묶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아무데도 갈 수 없다. 아니, 뒤로 갈 수는 있겠다. 지금 가진 돈을 적절히 관리해야 관리할 돈이 더 많아진다. 세미나에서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옳다며 무릎을 친다.
당신이 5살짜리 아이와 길을 걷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아이스크림 가게가 보여서 안으로 들어가 당신은 아이에게 아이스크림 콘을 하나 사주었다. 컵이 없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려는데 아이스크림이 아이의 손에서 흔들흔들 거리더니 갑자기 철퍼덕 바닥으로 떨어져 버렸다. 울어대는 아이를 달래려고 다시 가게로 들어가 주문을 하려는 순간 아이가 3단짜리 아이스크림이 그려진 광고판을 보았다. 아이가 그 그림을 가리키며 흥분해서 외친다. 저거 먹을래. 이제 질문해보자. 아이에게 3단 아이스크림 콘을 사주겠는가? 당신이 너무나 친절하고 다정하고 관대한 사람이라서 처음에는 당연하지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더 깊이 생각해보면 안 된다고 말할 것이다. 아이가 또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리고 울게 뻔하기 때문이다. 한 국자 퍼담은 아이스크림도 제대로 잡을 수 없는 아이가 3단 아이스크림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우주와 당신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속해 있는 우주는 친절하고 다정하고 관대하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할 때까지 더 주지 않겠다는 규칙을 갖고 있다. 부의 원칙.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할 때까지는 더 주지 않겠다. 돈을 굴리기 이전에 적은 돈부터 관리하는 습관과 기술을 터득한다. 우리는 습관의 동물이다. 명심하라. 돈의 액수보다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 부의 원칙. 돈의 액수보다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어떻게 돈을 관리해야 할까? 우리 세미나에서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금전관리법을 가르친다. 이 한 권의 책에서 일일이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당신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주겠다. 경제적 자유 통장을 따로 하나 만들어라. 1달러가 생길 때마다 10센트를 이 통장에 넣어라. 여기에 들어가는 돈은 오로지 수동적인 소득을 만들거나 구입하거나 투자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 수동적인 소득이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만드는 것이 이 통장의 목적이다. 당신은 그럼 이 돈을 언제 써야 하냐고 물을 수 있다. 절대 쓰지 말라. 쓰는 게 아니라 투자해야 하는 돈이다. 나중에 일을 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 기금에서 나오는 소득을 쓰게 되겠지만 원금 자체는 쓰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불려나가면 절대 빈털터리가 될 리 없다. 우리의 방법을 배운 엠마가 자신의 최근 경험을 이야기해 주었다. 2년 전만 해도 엠마는 개인 파산 신청을 해야 할 상황이었다. 그러고 싶지는 않았지만 도저히 갚을 능력이 안 되는 빚을 지고 있었기 때문에 달리 방법이 없어 보였다. 그 즈음 엠마는 우리 세미나에 참석해 돈관리 체계를 배웠다. 엠마는 이렇게 말했다. 바로 그거였어요. 궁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그거였어요.
몇 개의 통장에 돈을 나누어 넣으라는 말을 들었을 때 엠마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좋은 방법이야. 하지만 난 나눠 넣을 돈이 한 푼도 없어. 하지만 그대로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한 달에 1달러를 여러 통장에 나누어 넣기로 했다. 그렇다. 한 달에 겨우 1달러를 말이다. 우리가 가르쳐준 시스템에 따라 엠마는 그 1달러 중에서 10센트를 경제적 자유통장에 넣었다. 그러나 한 달에 10센트를 저금해서 무슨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겠어 하는 생각이 들어 매달 저금하는 돈을 두 배로 올리기 위해 전력을 다했다. 두 번째 달에는 2달러를 나누어 넣었고 세 번째 달에는 4달러를, 그 후엔 8달러, 16달러, 32달러, 64달러 그렇게 이어져서 1년째 되는 달에는 2048달러를 나누어 넣게 되었다. 그 후로부터 2년 뒤 그녀는 노력한 결과를 거둬들이기 시작했다. 경제적인 자유통장에 10,000달러를 넣을 수 있었다. 돈관리 습관이 개선된 덕에 재정 상태가 탄탄해져 그 돈을 달리 쓸 곳도 없어졌다. 엠마는 지금 빚을 다 청산하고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는 길을 걷고 있다. 한 달에 단 1달러였지만 배운 대로 실천했기 때문에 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지금 재산이 꽤 있거나 주머니가 비어 있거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지금 가진 돈을 관리하기 시작하는 일이다. 머지않아 관리할 돈이 많아지는 현상을 직접 목격하게 될 것이다. 먹고 살 돈도 빌려 쓰는 형편인데 어떻게 돈을 관리한단 말이오? 라고 물어온 사람에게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1달러를 빌리면 그 1달러를 관리하라. 이 말을 생각해보라. 어떤 전문가들인 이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나는 한 달에 단 몇 달러를 벌거나 빌리더라도 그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한다. 여기에는 물리적인 세계의 원칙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우주의 원칙 또는 정신적인 원칙도 같이 따라서 움직인다. 즉, 돈을 제대로 다루기 시작하면 긍정적인 기적이 일어난다. 은행에 경제적인 자유통장을 개설하는 동시에 집에는 저금통을 만들어 매일 거기에 돈을 넣자. 10달러도 좋고 5달러, 1달러, 1센트 동전 하나도 좋다. 주머니에 딸랑거리는 잔돈을 넣어도 된다. 액수는 중요하지 않다. 습관이 중요하다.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겠다는 목표하에 이 행위를 통해 매일매일 의지를 다지는 셈이다. 비슷한 것끼리 모이는 습성에 따라 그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인다. 이 저금통 하나가 당신을 돈 붙는 자석으로 만들어준다. 당신의 삶에 경제적인 자유를 부여해줄 기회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으로 말이다. 소득의 10%를 저축하여 장기적으로 투자하라.
말은 아마 다른 데서도 들어봤겠지만 노는 데 쓰기 위한 통장을 또 하나 만들어야 한다는 말은 처음 들을 것이다. 돈을 잘 관리하는 비결은 균형과 조화에 있다. 한쪽으로는 투자해서 더 많이 벌기 위한 자금 마련용으로 최대한 저축해야 한다. 다른 한쪽으로는 놀이통장에 소득의 또 다른 10%를 넣어야 한다. 우리 인간은 원래 하나에만 만족할 수 없기 때문이다. 삶의 어느 부분이 달라지면 다른 부분도 당연히 영향을 끼친다. 즉, 어느 한쪽에 무게가 실리면 다른 곳에서 반항을 한다. 내리저축하고 또 저축만 할 때 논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자아는 흡족해 하겠지만 놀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제 참을 만큼 참았어. 나한테도 관심을 달란 말이야. 라고 외치며 당신의 노력을 방해할 것이다. 반면에 돈을 쓰고 또 쓰기만 하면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책임감을 중시하는 자아가 들고 일어나 돈을 써도 즐거워지지 않는 지경으로 몰고 간다. 나이가 들수록 죄책감과 후회가 커진다. 나이 60에도 돈 때문에 쩔쩔매는 신세가 처량하게 느껴진다. 그러면 죄책감에 빠져 있다가 그 감정이 무의식적인 과소비로 표출되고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아질 수 있지만 다시 금세 죄스럽고 수치스러워진다. 빈곤의 악순환이 일어날 뿐이다. 건전한 돈관리 방법을 배우는 것이 이런 악순환을 예방하는 길이다. 놀이통장에 들어가는 돈은 당신에게 양분을 공급한다. 그 돈으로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라. 레스토랑에 가서 고급 와인이나 샴페인을 한 병 주문하거나 보트를 하루 빌리거나 호텔에서 신나게 하루를 즐기거나 어떤 식으로든 자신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해라. 이 통장에는 한 가지 규칙이 있는데 그 돈을 다달이 다 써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다. 부자처럼 느낄 수 있게 그 통장의 돈을 다 써버려라. 극단적인 예로 마사지 센터로 가서 카운터에 놀이통장의 돈을 몽땅 쏟아부으며 이렇게 말하는 장면을 상상해보라. 최고급 전신 마사지를 해줘요. 점심 식사도 부탁해요. 그야말로 호화스럽게 말이다. 결심한 대로 꾸준히 저축해 나가려면 그 노력에 상응하는 보상을 해주어야 한다. 놀이통장의 돈으로 당신의 노고를 치하해주라는 이야기다. 돈 관리가 즐거워질 뿐만 아니라 잘 받는 연습을 하는 기회도 될 테니 일석이조다. 일석이조의 효과다. 각기 다른 목적으로 총 5개의 통장을 만들어라. 돈을 나누어 넣어라. 놀이통장 이외의 통장은 이런 것들이다. 장기저축통장의 10%, 교육 통장의 10%, 생활비 통장의 50%, 나눔 통장의 10%. 가난한 사람들은 오로지 소득만 생각한다. 부자가 되려면 큰 돈을 벌어야 한다고 믿는다. 다시 말하지만 이건 잘못된 고정관념이다. 여기서 배운 프로그램대로 돈을 관리하면 비교적 적은 소득으로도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다. 돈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지 못한다. 그래서 고소득 전문가들이 파산하는 사태가 발생하는 것이다. 들어오는 돈만큼 들어오는 돈의 관리법도 중요하다. 우리 세미나에 왔던 존은 돈관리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별 관심이 없었다고 한다. 지겨워. 내가 왜 이런 내용에 시간을 낭비하는 거지? 그런데 세미나가 진행되는 동안 자신도 언젠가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려면 부자들과 똑같이 돈을 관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돈 관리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습관을 익혀야 했다. 자신이 트라이애슬론을 연습할 때가 생각났다. 수영과 사이클은 잘할 자신이 있었지만 마라톤이 문제였다. 훈련을 할 때마다 발과 무릎과 등이 아팠고 훈련이 끝나면 몸이 뻣뻣하게 굳어버렸다. 빨리 달리지 않았는데도 숨이 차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달리는 게 끔찍할 정도였다. 하지만 훌륭한 트라이애슬론 선수가 되려면 마라톤 연습을 해야 했고 달리기를 꼭 필요한 훈련으로 받아들여야 했다. 그래서 달리기를 피하려 했던 과거의 자세를 벗어던지고 매일 달리기 시작했다. 몇 달이 지나자 달리기가 점점 좋아지더니 그 시간이 기다려지기까지 했다. 돈 관리법을 연습할 때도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 처음에는 지겹도록 싫던 그 일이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이제 존은 돈이 들어올 때마다 통장에 넣는 시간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린다. 0에서 30만 달러로 하루가 다르게 불어나는 순자산을 확인하는 기쁨도 덤으로 갖게 되는 행복이다. 간단히 말하면 당신이 돈을 지배하지 않으면 돈이 당신을 지배한다. 돈을 지배하려면 관리를 해야 한다. 부의 원칙, 당신이 돈을 지배하지 않으면 돈이 당신을 지배한다. 세미나를 마치고 돌아간 사람들에게 돈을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돈과 성공과 자신에 대해 자신감이 커졌다는 말을 들으면 나는 정말 기쁘다. 이 자신감이 인생의 다른 분야로 옮겨가 그들의 행복과 인간관계와 건강까지 향상시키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돈은 우리 삶에서 커다란 부분이다. 돈을 손에 넣을 때 삶의 다른 분야도 개선될 수 있다. 선언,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자. 나는 돈 관리를 잘한다. 머리에 손을 대고 말하자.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